자, 오늘은 왕초보헬라어 27강 헬라어 문장을 읽고 번역하는 그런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이제 단어를 지난번에 했기 때문에 단어만 제대로 알면은 뭐 이렇게 어려운 일은 없을 거예요. 자, 한번 해봅니다. ὁ Πέτρος, 그 ὁ Πέτρος, 그 베드로는 이죠. 베드로는 ὁ Πέτρος ἐστιν, ἐστιν은 존재한다라는 거죠. 3인칭 단수에 쓰는 비동사. 존재한다. 그 다음에 그 ὁ ἀπόστολος, 사도죠. 그 사도로, 그 베드로는 존재한다. 그 사도로 τοῦ, 그 예수님의, 이렇게. 그래서 베드로는 예수님의 사도로, 그 사도로 존재한다. 이런 뜻이죠. 베드로는 예수님의 사도이다. 우리말로 쉽게 번역하면 이제 그렇게 되죠. 자, 두 번째 문장 봅니다. ἐγώ εἰμι. ἐγώ εἰμι는 나는 존재한다라는 거죠. 나는 존재한다. ἄνθρωπος. ἄνθρωπος는 사람이죠. 사람으로. 그래서 요거는 이제 나는 사람이다. 이런 뜻이 되겠죠. 그죠? 나는 사람이다. 자, 그 다음에 두 개를 했는데 3번, 4번, 5번 세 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ἡμεῖς. 우리가 이번에 이제 새로 배운 단어죠. ἡμεῖς. 우리는 ἡμεῖς. 이것도 이제 우리는 ἐσμεν 같이 외랬죠. 우리는 존재한다. ἡμεῖς ἐσμεν. 우리는 존재한다. ἡμεῖς ἐσμεν 같이 왜. 영어로 이제 we are 이런 뜻이 되는 거죠. ἡμεῖς ἐσμεν. 우리는 존재한다. χριστιανοί. 여기 복수죠. 그리스도인들로 이렇게 끝에가 오이로 끝나면은 복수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존재한다. 그리스도인들로. 이거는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다. We are Christians 이런 뜻이 되죠. 우리는 그리스도인들이다. 그 다음에 ἡμεῖς ἐστε, 요것도 같이 이렇게 하랬죠. ἡμεῖς ἐστε는 ἡμεῖς ἐσμεν은 우리는 존재한다. ἡμεῖς ἐστε는 너희는 존재한다죠.
너희는 존재한다. ὑμεῖς ἐστε. ἀνθρώποι, 이것도 ἄνθρωπος가 사람인데 ἀνθρώποι 하면 사람들로 이렇게 되죠. 사람들로. 그래서 너희는 사람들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우리 ἡμεῖς ἐσμεν 한 번 더 해봅시다. ἡμεῖς ἐσμεν. 뭐라고요? 우리는 존재한다. 그냥 이렇게 그냥 외시면 돼요. ἡμεῖς ἐσμεν. 문법적인 거 따지지 말고 그냥 이렇게 그냥 외우세요. 그러면 나중에 문법적인 거는 자연스럽게 익혀집니다. 우리는 존재한다. οἱ. 그 μαθη, οἱ가 이제 복수 관사죠. μαθηταί, μαθητές가 제자죠. 제자인데 요거는 이제 끝에가 이제 복수가 μαθητοί가 아니라 μαθηται로 끝나요. 요거만 좀 달라요. μαθητές이기 때문에 이건 μαθηταί. ὠς는 오인데 τές니까 i로 바뀐 거예요. 그렇게 이해를 하시고 그냥 μαθηταί 이렇게 μαθητοί가 아니라 μαθηται다. 제자들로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τοῦ Ἰησοῦ, 그 예수님의 이렇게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존재한다 그 제자들로 그 예수님의, 우리는 예수님의 제자들이다 이런 얘기죠. 예수님의 그 제자들이다. 이렇게 됩니다. 자, 이제 5번까지 했고요. 이제 1강부터 이렇게 꾸준히 하면서 이렇게 이제 좀 이렇게 하신 분은, 열심히 하신 분은 뭐 어렵지 않을 거예요. 근데 이제 언어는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하는 게 중요하죠. 그 다음에 5번, 6, 7, 8번 세 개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ἡμεῖς ἐστε. 자, 이건 너희는 존재한다죠. 아까 ἡμεῖς ἐστεν 요거 하고 ἡμεῖς, ἡμεῖς ἐσμεν, ἡμεῖς ἐστε. 그거를 이제 너희는 ἡμεῖς ἐστε, 너희는 존재한다. 그 다음에 οἱ ἀνθρώποι, ἀπόστολοι, ἀνθρώποι가 아니라 ἀπόστολοι, ἀπόστολος는 사도죠. 그 사도들로 이렇게 얘가 οἱ로 끝나니까 복수, οἱ ἀπόστολοι, 그 사도들로 존재한다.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렇게 되죠. 그러니까 너희는 존재한다. 그 사도들로 예수 그리스도의, 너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ἐστιν, 요거는 이제 그것은 3인칭 단수의 비동사죠. 3인칭. 그것은 존재한다. πίστις. 뭐 그는 존재한다. 그녀는 존재한다. 뒤에 따라서 달라질 수 있는데 그것은 존재한다.
이 저기 헬라어는 영어하고 달라서 동사 안에 주어가 이렇게 포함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따로 여기 주어가 없어도 이게 말이 됩니다. 그것은 존재한다. πίστις. πίστις가 믿음이죠. 그것은 존재한다. 믿음으로. 그 다음에 ἀνθρώπων. ἀνθρώπων. 이거는 그 ἀνθρώποσ의 여기 오메가하고 니하고 있는 거, ἀνθρώπων 긴 폰이죠. 요거는 그 복수 소유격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의가 돼요. 그것은 존재한다. 사람들의 믿음으로. 그것은 사람들의 믿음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것은 ἐστὶν πίστις ἀνθρώπων. 그것은 존재한다. 믿음으로 사람들의 믿음이다. 또 여기도 또 ἐστὶν ἡ ἀγάπη. 아가페가 사랑이죠. 그래서 이것도 그것은 존재한다. 원래 이게 여성이니까 그녀는 존재한다는데 우리말에서는 그렇게 안 쓰니까 우리말식으로 그냥 하는 거예요. 그것은 존재한다. 그 사랑으로. 그 다음에 τῶν ἀνθρώπων, 이것도 on, 이거는 복수 소유격이죠. ἀποστόλων, τῶν ἀποστόλων, 그 사도들의가 되는 거예요. 여기 on은 이 복수 소유격이다. 요거를 잘 기억하시고, 그래서 이제 이번에 새로 배운 거를 조금 더 신경 써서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8번까지 했고요. 언어는 자꾸 이렇게 읽어보고 써보고 자꾸 이렇게 하면 늘게 돼 있어요. 안 하니까 안 느는 것 뿐이지. 예. 문법을 자꾸 배우려고 그러지 말고, 문법은 머리만 아프고 실제로 이렇게 실용화가 안 돼요. 그래서 영문책 뭐 300페이지, 400페이지 되는 책 한 권 띄워봤자 머리만 아프고 그거 뛸 수도 없고, 이 실제 언어는 되게 안 됩니다. 이런 식으로 하는 게 훨씬 더 빠르고 쉬워요. 그냥 어린아이가 말을 배우듯이 하는 거죠. ἐστίν, 이것도 그것은 존재한다죠. 그 보좌로. 그것은 존재한다. 그 보좌. 그것은 보좌이다. 그 보좌이다죠. τοῦ Θεοῦ. 그 하나님의, τοῦ Θεοῦ는 성부 하나님을 말하죠. 성부 하나님의 그 보좌이다. 이런 뜻이에요.
그것은 존재한다. 그 보좌로 그 하나님의, 그것은 성부 하나님의, 그 하나님의 보좌이다. 그 다음에 οὗτος ἐστιν οὐρανός. οὗτος 우리가 처음에 배운 지 좀 됐는데 이거 다시 복습하는 거로, 이것은 this, 이것은 이란 지시대명사예요. 영어로 this죠. 이것은 ἐστιν 존재한다. οὗτος ἐστιν, 이것은 존재한다. οὐρανός, οὐρανός는 하늘이야, 하늘. 하늘로. 이것은 존재한다 하늘로. 이것은 하늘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οὗτοι, οὗτοι, 요거는 이것들은 οὗτος의 복수예요. 이것들은, 이것도 이제 ὀς가 단수고 οἰ니까 복수고, 이렇게 꼬리 변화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항상 이렇게 정해진 어떤 규칙을 따라 움직이기 때문에 자꾸 하다 보면 이제 이게 이해가 쉬워져요. 그래서 οὗτος는 이것은, οὗτοι는 이것들은, εἰσιν, 여기 이제 복수일 때는 ἐστιν이 아니라 εἰσιν이에요. 단수일 때는 ἐστιν, 복수일 때는 εἰσιν. 그래서 이것들은 존재한다. οὗτοι εἰσιν. 이것도 그냥 외랬죠. οὗτος ἐστιν, οὗτοι εἰσιν. 존재한다. οὐρανοί. 복수죠. 하늘들로. οὐρανοί, οὐρανοί가 아니라 οὐρανοί. οὗτοι εἰσιν οὐρανοί. 하늘들로. 그러니까 이것은 존재한다 하늘들로. 이것은 하늘들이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네, 이해됐죠? 네. 이렇게 이제 차근차근 해나가면은 이제 쉽게 이제 성경을 이렇게 딱 보면은 이제 성경이, 헬라어 성경이 눈에 들어올 때가 곧 올 거예요. 그렇게 기대하시고 공부하면 되겠습니다. ὁ Θεός, 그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을 말하죠. ἐστιν, 존재한다. 여기 ἐν οὐρανῷ, 요걸 한번 봅시다. 여기 ἐν이 이제 이 전치사죠. 뭐뭐 안에, 영어의 in하고 같은 건데 뭐뭐 안에. 근데 οὐρανῷ가 이제 n은 n 플러스 여격명사가 온다고 그랬죠, 항상. 그래서 οὐρανῷ 오메가에 이 꼬리 이어터가 붙으면은 긴 오, οὐρανῷ 해가지고 여격이 된다 그랬죠. 그래서 ἐν οὐρανῷ, 이게 하늘 안에, 하늘 안에 존재한다. 하늘에 또는 하늘 안에, 하나님은 존재한다. 하늘 안에. 그러니까 하나님은 성부 하나님 하늘 안에 계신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13번 γινώσκω. 이거는 이제 우리가 알다라는 거, 우리가 지난번에 했던 동사죠. 예, 오메가로 끝나면은 이제 오로 끝나면은 나는 안다. 기본형이죠. 나는 안다. τὸν θρόνον, 이건 이제 목적격이죠. 그 θρόνος가 보좌인데 그 보좌를 이렇게 되죠. θρόνος가 보좌, θρόνον은 보좌를 목적어가 돼서 나는 안다 그 보좌를 τοῦ Θεοῦ, 그 하나님의 보좌를 안다는 거예요. 이게 안다는 거는 이제 경험을 통해 안다는 거죠. 어떠한 이렇게 지식을 배워서 하는 게 아니라 경험을 통해 안다. ἐν οὐρανῷ, 이거 같은 거죠. 하늘 안에 있는 그 하나님의 보좌를 안다, 이런 뜻이 됩니다. 그 다음에 γινώσκομεν, 여기 όμεν은 우리는 안다, 복수형이랬죠. γινώσκομεν 우리는 안다. τὴν ἀγάπην, 이거는 그 사랑을, 여기 n이 여기 좀 틀렸네. 여기, 예, 여기 이걸로 바뀌어야 돼요. 예, 여기 틀렸어요. 고쳐야 됩니다. 예, 엡실론이 아니라 에타죠. 엡실론을 에타로 바꿨죠. 그래서 ἀγάπην 이렇게 고쳐줘야 돼요. 틀렸어요. 우리는 안다 그 사랑을 τὴν ἀγάπην τοῦ Θεοῦ, 그 하나님의 그 사랑을 안다, 이런 뜻이 되죠. 자, 오늘 14번까지 됐고요. 우리는 안다. γινώσκομεν 하고 όμεν, όμεν은 우리는 1인칭 복수. γινώσκετε, 요건 이제 우리가 지난번에 새로 공부한 거죠. 예, γινώσκομεν은 όμεν은 1인칭 복수, 우리는 we고, γινώσκετε, 에테가 붙으면 이거는 너희는, 그죠? 너희는 안다, 그죠? 너희는 안다. γινώσκετε τὴν ἀγάπην, 그 사랑, 이것도 또 틀렸네요. 이것도 이렇게 고쳐주세요. 사랑을. 자꾸 이제 이게 우리가 영어도 스펠링이 틀리듯이 헬라어도 하다 보면 스펠링이 좀 틀려요. 그래서 자꾸 이거를 좀 자꾸 이렇게 스펠링을 정확하게 외우는 훈련을 해야 되는데, 이제 하다 보면 이렇게 이제 좀 에러가 난 것 같아요. ἀγάπην, 그 사랑을, 너희는 안다 그 사랑을, 그리고 καί, καί가 우리가 지난 접속사 배웠죠. 그리고 τὴν πίστιν, 그 믿음을, πίστις가 믿음인데 πίστιν은 목적격, τὴν πίστιν, 그 믿음을, 그 다음에 ἐν Ἰησοῦ Χριστῷ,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안에 있는 그 사랑과 그 믿음을 너희는 안다. 이런 뜻이 되는 거예요. 그죠? 자, 그 다음에 16번 마지막 문장을 이제 한번 합니다. 오늘 마지막 문장인데 한번 봅시다. 예수스, 예수님은, 예수스는 예수님은이죠. 아, 여기도 이제 호를 붙여주는 게 좋아요. ὁ Ἰησοῦς, 그 예수님은. 예수 그리스도 이렇게 같이 할 때는 안 붙이지만은 이렇게 이제 왜냐면은 예수라는 이름이 예수님만 갖고 있는 다른 사람들도 예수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정관사를 붙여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은 ἐστιν 존재한다. ὁ υἱός, 그 아들로, υἱός가 아들이죠. ὁ υἱός, 그 아들로 존재한다. τοῦ ἀνθρώπου, 그 사람의, 사람의 아들, 그 사람의 그 아들, 사람의 아들, 그 사람의 그 아들. 그래서 이제 예수, 이거를 인자라고 보통 이렇게 우리가 이제 이렇게 얘기하는데, 사람의 아들. 그 사람의 그 아들로 존재한다. ἀλλά, 여기 위에 콤마가 빠졌네. ἀλλά, 그러나, ἀλλά는 그러나죠. ἐστιν, 이것도 존재한다. 여기 ὁ υἱός, 여기는 이제 그 아들로, τοῦ Θεοῦ, 그 하나님의, 성부 하나님이죠. 그 하나님의 아들로 존재한다. 그러니까 그 예수님은 사람의 아들, 인자로 존재하지만 그러나 그 하나님의, 성부 하나님의 아들, 그 아들로 존재한다. 그래서 여기 ἀλλά는 그러나, 영어의 but의 의미를 갖고 역접이죠. και는 이제 우리가 요거는 이제 and, 그리고 순접이라고 그러죠. 요건 뭐 이제 알아두면 됐고요. 그래서 이렇게 우리가 오늘 이제 헬라어 읽고 이렇게 번역하는 그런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수고들 많았습니다. 이렇게 그냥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해나가시면 돼요. 뭐 조금씩 틀리는 거, 저도 이렇게 하다 보면 이제 이렇게 조금씩 이렇게 단어 스펠링 한두 개씩 틀리는데 그런 거 이렇게 뭐 틀릴 수 있어요. 우리말도 뭐 쓰다 보면은 우리말도 틀리는데 이제 그래서 그런 거 좀 신경 너무 쓰지 마시고 이렇게 꾸준히 이렇게 해나가시면은 하루에 이제 복습을 조금씩 한 10분, 20분, 한 20분씩만 해도 충분히 될 것 같아요. 잘 될 줄로 믿습니다. 자, 수고들 많았습니다.